쓰담이 집 만들어줄게. 나와봐.
쓰담이에게 집을 선물해 주려고 한다. 태어난 지 삼 개월 만에 자가라니 부럽다. 인디언 텐트가 마음에 들어서 빠르게 구매했다.
쓰담아.
적당한 가격에 멋진 디자인. 조립을 시작한다. 강아지들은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한 생명체다. 마음에 들지 않아도 어쩔 수 없다. 이미 구매했다. 우선 텐트 모서리에 나무를 꼽는다. 총 다섯 개. 빠르게 꼽는다.
궁금해.
쓰담이가 궁금해한다.
음, 너무 귀여워. 기다려봐.
펼치고 보니 뭔가 이상하다. 뭐가 문제일까? 위쪽 꼬다리가 마음에 안 든다. 계속 만져보지만 진전은 없었다. 이럴 때 내 머리보다 설명서가 답이다. 설명서를 가져와서 다시 만져본다. 이 텐트의 포인트는 위쪽 꼬다리의 모양인 듯 싶다.
오케이, 이렇게 네. 이렇게 하고.
설치가 헷갈리는 분들은 사진 첨부했으니 참고하면 된다. 윗꼬다리가 완성되면 동봉된 끈으로 고정시켜준다. 쓰담이가 자꾸 기웃거리는 걸 보니 마음에 드나 보다.
그거 갖고 왔어?
쓰담이가 갑자기 설명서를 물고 튄다. 인디언 텐트가 형태를 갖추었다.
오케이. 이렇게.
나이 먹더니 오메 허리야가 절로 나온다. 문을 담당하는 전방 취향에 따라 말아주면 된다. 쓰담이를 감시해야 되기 때문에 오픈형을 택했다. 반대쪽도 빠르게 진행한다.
오케이. 이렇게 하고.
같이 배달 온 쿠션을 넣어준다.
이게 킬포네. 분필.
분필이 들어있는 섬세한 배려에 감동받았다.
아이고. 기다려, 임마. 들어가. 들어가 보세요.
쓰담이래.
이쁘게 쓰담이를 적어주고 꼬다리에 달아준다.
쓰담아, 너무 이쁘잖아, 집이. 기분 나쁘지?
와이프 리액션이 거의 드라마 수준이다. 꿈이 아이돌이라고 한다. 그동안 쓰담이가 누웠던 냄새 박힌 수건을 깔아준다. 강제 입주 시켜본다. 쓰담이가 어리둥절한다.
장난감! 오! 앉았어. 써, 여기 이제 너 집이야.
물자국만 이제 지면은 완벽한 외모야.
이걸 이제 빼볼까?
아직도 쓰담이는 눈에서 피가 난다.
이렇게. 응, 앉았어. 지금이 더 이쁘다.
쓰담아.
그래도 잘 있어주니 뿌듯하다.
나가도 돼?
<laughs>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쓰담이 집 완성!
맘에 드니? 음, 아주 만족하는구만.
여기 들어와 보세요. 헐, 그냥 갔어.
쉑!